자, 어제요. 자, 당국의 교도소로 가라. 대체 뭐가 문제였을까? 요새 유튜브에서 수익 창출 쪽에서 문제가 많이 생기고 있는데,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습니다.
Elizabeth here. I got Sally's old CB working.
예, 에코님 안녕하세요.
I don't know what the range is, but you should be able to hear me for a few miles. We don't have much intel on the prison, but we do know that the authority has moved in a lot of equipment lately.
누구 허락받고 무전기 달아놓은 거야? 안 할 겁니다.
They're up to something. We just don't know what yet.
콜 오브 고스트는 제가 플레이 할 예정이 없습니다. 이? 다음은 어디지? 앞에 떨어져나? 마지막은 예! 예. 하이님 안녕하세요. 아차. 어이, 뒤질 뻔했는데. 이게 배경이 이제 먼 미래인데, 아이씨, 앞에 차까지 오고. 예, 키마크리님 안녕하세요. 저격총을 써야겠네. 예, 모바킹님, 초콜릿 5개 감사합니다. 먼 미래인데, 저격총이 어디 갔지? 아, 여기 있구나. 이제 지구의 소속성이 떨어지면서 이제 그걸 인류가 멸망할 걸 대비해서 사람들을 벙커에 넣었는데, 주인공이 들어있던 벙커는 기기가 고장나서 아, 저 자식 저거. 로켓포 쏠까? 머리가 산산조각 나네요. 아무튼 주인공은 그 운석이 떨어지고 나서 얘가 또 있네? 100년 뒤에 깨어나왔습니다. 106년 정확하게는. 글쎄요. 자기가 어떤 무기를 잘 쓰느냐에 따라 틀린 것 같네요. 오른쪽에 돼 있을까? 저는 샷건을 좋아하니까 뭐 샷건을 제일 애용하기는 합니다만, 개인적으로는 샷건에 있는 이게 여러가지 총알을 이렇게 자기가 선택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 샷건에는 팝로켓이라고 탄약이 있는데 이게 아주 강력합니다. 제국군이라 뜨던가요? 당국. 이제 아까 주인공이 있던 그런 식의 당국이라고 뜰 텐데, 예, 홀로탑 이세님 안녕하세요. 왜 이세요? 아직 얘기는 안 나왔지만 아마 그 주인공이 소개했던 그 아크 쪽에서 먼저 깨어난 사람들이 좀 더 발달된 기술로 그 정부 같은 걸 세워가지고 지금 다른 사람들을 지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또 거기에 저항하는 저항군이 있어요. 지금 그 저항군 쪽의 리더까지는 아니지만 좀 중요 핵심 인물을 구하러 가고 있습니다. 대통령도 아마 벙커에서 피했겠죠? 저기. 아이요, 나 이제 맥주병. 지금 원래 깨어나야 될 시간에서 너무 뒤에 깨어났기 때문에 주인공이 자기도 지금 여기가 어딘지 뭘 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있는 시점이에요. 뭐 여느 게임과 마찬가지로 주인공은 말도 못하고 그냥 남들이 이것 좀 해주세요 하면 예 알겠습니다. 이것 좀 도와주세요 하면 예 알겠습니다. 그냥 심부름꾼이죠. 거절도 못해. 아니 거절은 할 수 있나? 내 메인 미션은 거절할 수도 없어요. EMP 수류탄.
이 당국의 authority 애들은 지금 항무주에 있는 애들과는 다르게 기술력이 엄청나게 발달해 있습니다.
Power grids 4, 9, and 12 operational.
다들 기계, 장갑복에 막 기계 같은 걸. 예, 헬가스트님 안녕하세요. EMP 수류탄을 만들어야 되겠구나. 3개밖에 없는데. 전자장치를 교란시키는 강력한 전자파를 발생시키는 EMP 수류탄을 만들었습니다. 이것도 착용을 해줘야 EMP 수류탄. 자, 아무꼬마님 안녕하세요. 아마 대통령이 살아있었을 거예요. 대통령이 살아있고, 대통령을 중심으로 그 당국 아크 생존자들을 통해서 Authority 그룹을 만들었겠죠.
Power failure detected in grid 9.
지금 이미 반대 세력에 몸을 담았습니다. 레지스탕스 쪽에. 보통 게임에서 주인공은 약자 편이잖아요. 자, 무기도 틀려. 자, 나쁘기 사람들을 억압하고 있죠.
Attention all units. Threat level red initiated. Repeat. Threat level red initiated.
이제 자기들은 강력한 기술력이 있으니까 그걸 토대로 이제 사람들을 억압하고. 예, 쌤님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그 레지스탕스 입장에서 보면 뭐 나쁘다 이거죠. 자, 벨트라이트 전화. 어우, 뭐가? 어휴, 수류탄. 아이고, 죽겠네. 이 새끼들. 아이고. 야, 산산조각 나면 아이템 회수할 수가 없는데. 야, 아이템.
팜로켓의 가장 나쁜 점은 폭발력 무기라 죽이고 나서 아이템을 회수할 수 없다는 거죠. 아마 지구 재건도 가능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아마 그 아크 시설의 수용자들이 살아남았다면 아마 그 수가 되게 작았을 테고, 남아있는 인류를 자기들이 뭐 조종한다든가 여러가지 방법으로 조종할 수 있는 방법은 무력밖에 없죠. 걔들보다 뛰어난 기술력으로 이제. 자, 한 놈 더. 모르겠는데요? 볼란가? 자, 폭발로 인한 splash damage로 애들 죽여야지 시체를 회수할 수, 그 아이템을 회수할 수가 있습니다. 드래곤 커맨더 할란가 모르겠는데요? 정수기? 와. 뭐 주말 할인 디지 주말 할인 뭐 하더만요. 드래곤 커맨더. 만 얼마? 14,900원인가? 15,900원인가? 50%? 많이 안 팔리긴 안 팔렸나봐요.
Automated security systems online.
글쎄요. 달로도 보냈을지. 그 초반에 오프닝을 보면 그 달도 이렇게 그 흑성이 속성이 떨어지면서 달도 이렇게 치고 나오거든요. 오아야야. 이 달도 아마 무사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만. 예, 지도리다님 안녕하세요. 예, 마천우유님 안녕하세요. 자, 저 포탑에 지금 전원을 공급해주는 게 이 장치인데, 이 장치를 부셔야지. 제네레이터입니다. 일종의 건전지 같은 거죠. 배터리.
자, 껐습니다. 15,000원. 뭐 괜찮네요, 가격. 게다가 드래곤 커맨더 한국어판은 그거 DG에서 사는 것만 되잖아요. 어이씨. 아, 위에 달려있구나. 일단 죽으면 안 되니까. 근데 제 생각에는 아마 아크 사용자, 아, 약간 위로. 아크 시설에 살아남아 있던 자들이 이러고 있는 게 아닐까. 예민이님 안녕하세요. 아, 그리고 중간중간에 얘기가 좀 나오긴 했지만, 그 아크에서 이제 살아남은 사람들로 이제 항무지 쪽에 이제 다른 사람들이 그 복장이나 그런 걸 보고 다시 팔아먹거나 여러 가지로 안 좋게 써먹었다는 그런 얘기가 있긴 했습니다. 배터리 어디죠? 자, 이걸 EMP 쓰면 한 방인데, 뒤에서 쏘네? 밤녹갱과 함께라면 뻥! 받아라! 한 대! 오케이, 짱이요. 아, 아크 사용자한테 있는 특별한 기능이라면 역시 체내에 제세동기가 붙어 있어서 만약에 심장이 멈추게 되면 그 제세동기가 작동을 해서, 그러니까 일종의 그게 생기죠. 뭐라 해야 되지? 심장 쇼크? 그러니까 다시 심장을 뛰게 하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됐다. 네, 전기 충격기 같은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야, 많이 썼네. 좀 만들어야겠는데. 팜로켓. 모던 워페어 들고는 있죠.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예전에 콜옵 시리즈는 하다가 <laughs> 이상하게 콜옵은 저랑 안 맞더라고. 콜옵은 어려워요. 노멀로 해도 어려워. 콘솔의 그 액박 쪽에 제가 아마 4편부터 했을까요? 그러니까 모던 워페어 1, 2, 그 다음에 3, 월드 앳 워, 그 다음에 블랙옵스 1까지는 있습니다. 그 이후로는 안 샀죠. 저희 FPS 같은 것도 멀미 같은 건 안 하니까 상관은 없는데 이상하게 어렵더라고요. 아니, 남들은 되게 쉽다고 그러는데. 한번 써볼까? 자, 정신지배라고 있습니다. 이게 정신지배 화살인데, 자, 맞은 애가 적군 근처로 가서 저렇게 폭발하는, 자폭하는 기능을 주는. 잡았고요. 자, 모든 게임에 할인을 바라는 거는 뭐 요행이죠. 이거 먹은 건가? 네, 마롱님 안녕하세요. 레고 시리즈 콘솔판은 산 거 많은데 옛날 거. 자, 아이고, 그게 또 플레이 하시는 분들마다 좀 의견이 틀리더라고요. 아캄시티가 이제, 아이고 들켰다. 원래 이렇게 가는 거거든. 지금은 제가 살아있기 때문에 조종을 할 수가 있네요. 아까는 조종을 못했는데. 애니스님 안녕하세요. 한놈 어디 가지? 아이, 자폭해야 되는데. 빵.
얘들이 장갑이 있었고 안 죽어. 익. 일단 스위치를 켜야겠다. 예, 그렇죠. 아유, mutant까지 왔네. 유치야. 잠깐만, 야! 안 돼! 일단 뒤로 좀 물러서서. 무기가 지금. 야, 정신지배 화살도 안 돼. 야! 야! Stop! 여기서 바꾸면 되지. 아이, 참. 당국기관총을 씁시다. 이거를. 어우, 큰일 날 뻔했네. 예, 빙그리님 안녕하세요. 메뉴가 열린다는 게 아주 좋죠.